요즘 청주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 바로 옆 이마트 복합 쇼핑몰 확정 부지가 코앞입니다. 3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까지 제공되는 분양전환형 민간임대 아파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주택홍보관에는 연일 방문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뜨거운 인기의 이유 지금부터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현대 테크노 레이원시티 자세히 살펴보시죠. 청주 테크노폴리스와 연계한 47,000여 세대 메가시티 송절지구, 그 안에 첫 공급 프리미엄을 품은 단지입니다. 오랜 기간 청주시의 시책사업이자 숙원사업인 송절 1지구 도시개발구역 사업이 드디어 본격 사업 단계인 실시계획 인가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테크노폴리스의 대규모 개발 호재를 품고 전국적으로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요. 이번 현대 테크노 레이원시티는 바로 이곳 송절 1지구에 들어서는 단지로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 총 18개 동 1817세대의 엄청난 규모로 지어집니다. 공급 평형으로는 전용 59, 74, 84 타입까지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고 하이엔드급 입주민 서비스도 더해집니다. CJ 프레시웨이와 협약을 맺어 입주민 대상 조식, 중식 서비스가 제공되며 YBM 영어교육회사와 협약해 단지 내 원어민 영어교실도 운영됩니다. 2년간 자녀교육 무상 지원까지 제공될 예정입니다. 물놀이 시설과 다목적 체육시설, 캠핑장 등 스포츠 레저가 결합된 커뮤니티 시설도 최고 수준으로 품격 있는 하이엔드 단지의 프리미엄을 모두 누려보세요. 무엇보다 본 단지가 크게 주목받고 있는 이유, 바로 이마트 복합 쇼핑몰 예정 부지와 맞닿아 있는 입지라는 점입니다. 백화점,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신세계 계열의 초대형 유통시설이 들어설 예정으로 생활 편의성은 물론이고 향후 집값 상승의 기대감까지 한몸에 받고 있는 곳이 되겠는데요. 분양전환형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청약통장 없어도 지역 제한 없이 만 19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임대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지금 이 시점에 정해진 가격으로 10년 동안 내 집처럼 안정적으로 거주한 뒤 10년 뒤 확정 분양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무주택 자격을 유지하면서 거주는 안정적으로 미래 시세 차익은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되겠는데요. 중간에 전매나 양도, 재임대, 전대가 가능하고 사시는 동안 취득세, 종부세, 건보료 부담도 전혀 없기 때문에 실거주자, 투자자 모두에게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임대 아파트가 아닌 앞으로 청주 중심 입지의 미래 가치를 선점할 수 있기에 주택 홍보가는 문전성시를 이루며 불티나게 물량이 소진되고 있습니다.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잡아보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본 영상을 보시고 전화주시면 경력 10년 이상의 전문 상담원을 통해 최우선 입주자가 되실 수 있도록 계약부터 대출, 기타 상세한 내용까지 1대1 맞춤으로 신뢰도 높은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빠르게 전화주셔서 방문 예약과 상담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가장 궁금하실 견본주택 내부 모습 만나보겠습니다. 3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 혜택이 정말 대박입니다. 요즘 수천만 원에 달하는 발코니 확장 시공 전액 무상으로 시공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3대, 중문 2개소까지 전부 무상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선착순 한정이니 마감되기 전에 이 혜택 모두 가져가실 수 있도록 빠르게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함께 만나보시죠. 현대 테크노 레이원시티 단지를 알아보실 때 청주 테크노폴리스의 호재를 빼놓을 수 없겠죠? 20조 원 장기 투자를 확정지은 SK하이닉스와 LG생활건강과 같은 대기업은 물론이고 오송생명과학단지, 오창과학산단, 청주 일반산단 등 다양한 산업단지가 주변에 빽빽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직주 근접 입지, 아파트 선택하실 때 정말 중요한 조건인데요. 실제로 지난해 테크노폴리스 직주 근접성을 갖춘 단지는 평균 청약 경쟁률이 무려 59대 1을 기록했을 정도입니다.
지금은 그 수요층이 새로운 송절지구로 옮겨가는 분위기입니다. 청주시에서 오랜 시간 계획했던 도시개발구역으로 2029년에는 북청주역 개통까지 예정되어 서울 1시간대 생활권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청주시의 모든 개발 호재가 모인 북청주 프리미엄, 현대 테크노 레이원시티는 그 최중심에 자리합니다. 송절지구의 가장 첫 단지, 처음 선보이는 신축단지의 프리미엄은 엄청납니다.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10년 전 가격으로 10년 뒤에 누려볼 수 있는 프리미엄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강력한 미래 가치로 돌아올 것입니다. 현대 테크노 레이원시티, 단순한 임대아파트가 아니라 청주 중심 입지에서 미래 가치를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접수 및 궁금하신 사항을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